찾으신 줄 알고 6장 10절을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사람 다니엘, 이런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 제목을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십시다. 기도의 사람 다니엘. 예, 다니엘은 21일 세일에 21일 동안 금식 기도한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급한 상황에 기도해서 오늘 2장에서 6장에서 기도해서 완전 전화위복이 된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평상시에도 늘 기도 생활 열심히 하고, 또 특별한 일이 있을 때 그때는 합심기도, 친구들하고 합심기도하고 해서 그 어려움을 다 잘 이겨나갔습니다. 오늘 2장의 내용을 먼저 한번 살펴보면, 위기를 당했을 때, 죽을 위기를 당했을 때 합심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이 위기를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위기를 바꾸면 이제 중요한 기회가 돼가지고 축복받는 찬스가 됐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왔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습니다. 꿈을 꾸어놓고 꿈을 잊어버렸습니다. 바로 왕은 꿈을 두 번 꾸어가지고 요셉한테 그 꿈을 얘기를 해주니까 이제 참 해석을 잘 하나님 주신 지혜로서 해석을 했는데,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꿈을 꾸어놓고 잊어버렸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꿈 꾸어놓고 잊어버릴 때가 있죠. 그리고 한참 지나도 또 퍼뜩 생각날 때도 있어. 근데 느부갓네살 왕은 완전 잊어버렸습니다. 그만 생각도 안 나요. 꿈을 꾸어놓고 번민해요. 무슨 꿈을 심각하게 꾸긴 꾸었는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박사들, 술객들, 지혜자들 다 불러가지고 꿈을 해석하라. 안 하면 다 죽인다. 이래 나온 거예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13절 말씀에 11절 2장을 먼저 보시면은 2장 11절부터 13절까지 우리 한번 거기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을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아니, 자기가 꿈을 꾸어놓고 꿈 얘기도 안 해주고 꿈을 해석을 하라 그러니 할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그 11절에 이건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 신이라 해야 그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신이라 해야. 신은 뭐 다 알으니까 신이라 해야 알지 사람은 이 꿈을 해석할 수 없습니다. 왕께서 꿈을 얘기를 안 해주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랬더니 왕이 신경질을 내면서 진노하고 통분히 여기면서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 박사들 다 죽이고 그 다음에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도 찾아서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이때에 다니엘이 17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친구들 세 명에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 은밀한 그 내용을 알고 해석할 수 있도록 기도하자 이래 한 것입니다. 친구들도 안 죽으려고 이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다니엘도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개인적으로 가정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혼자 기도할 수도 있지만은 때에 따라서 담임 목사에게 전화해서 기도 좀 해 주십시오. 셀리더 구역장에게 전화해서 기도 좀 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는 또 각 기관의 회장과 임원들에게 기도 좀 해달라 해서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김혜자 권사님이 오는 수요일 날 서울에서 수술을 하게 되는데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를 같이 열심히 하는 겁니다. 혼자 기도해도 응답이 되겠지만 합심해서 기도하는 기도를 우리 주님은 귀하게 여기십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그들 중에 있으며 두 사람이 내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응답하시겠다 그랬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부가 손을 맞잡고 기도하고 부모와 자녀가 손을 맞잡고 기도하고 셀에서는 셀 가족들이 기도하고 기관의 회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주의 종에게 기도 제목을 부탁하고 해서 기도해서 응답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왕이 꿈꾼 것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똑같이 보여주셨어. 그리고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까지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꿈 내용은 무엇입니까? 왕이 본 그 꿈은 이것입니다. 큰 우상이 있는데 머리는 금으로 돼 있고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돼 있고 배하고 넓적다리는 놋으로 돼 있고 종아리는 쇠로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으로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어떤 돌멩이가 와서 우상을 탁 치니까 그만 우상은 산산조각이 나고 돌이 점점 점점 커져서 세계에 가득하게 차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옳거니 맞다 맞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꿈은 무슨 내용인고 하니 지금은 왕의 시대는 바벨론 아주 나라가 그냥 부강하고 좋은 금 같은 나라고, 그 다음에 메대와 바사 또 은 같은 나라가 이루어지고 녹 같은 나라가 되고 쇠 같은 나라가 되고 나중에 진흙 같은 나라가 되고 그렇게 된다 이거예요. 돌이 와서 칠 때 또 심판도 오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랬더니 꿈을 해석까지 산뜻하게 했더니 어떤 역사가 벌어집니까? 이야, 놀라운 역사가 벌어집니다. 우리 2장 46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도에게 어려움이 오는 것은 어려움을 바라보면서 원망하고 낙심하고 불평하면은 어려움으로 끝이 나고 저주고 형벌이지만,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친구들하고 합심하여 기도하고 하면 하나님의 기적과 응답이 떨어지면 오히려 전화위복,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2장 46절, 47절, 48절, 49절, 예, 46절에서 49절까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느부갓네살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할렐루야. 이런 놀라운 응답이 내린 것입니다. 놀라운 응답이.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했을 때 바로 왕이 요셉 보고 네가 온 나라를 다 다스려라. 나는 너보다 높은 게 자리밖에 없다. 네가 다 다스려라. 그렇게 했지만 절은 안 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꾸어놓고 완전 잊어버렸는데 그 꿈도 똑같이 꿈을 얘기할 때 딱 생각이 나는 거야. 그 꿈까지 딱 해석을 하니까 세상에 느부갓네살 왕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니엘에게 넓적 엎드려 절을 하네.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그 큰 나라의 대왕이 말이에요. 일어나서 다니엘에게 넓적 절을 하고 그 다음에 막 그냥 아주 높게 만들어주고 선물도 주고 다니엘 혼자 높은 사람이 되고 선물 많이 받으니 조금 좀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지 왕이시여, 제 친구들이 세 명이 있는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세 명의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들에게도 좀 뭔가 좀 벼슬자리를 하나씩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랬더니 알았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대구시장, 울산시장, 광주시장 하나씩 맡겨 해가지고 지방자치 단체장들이 된 것입니다. 함께 기도했더니 함께 존귀하게 쓰임을 받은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6장으로 넘어가서 보면 참 이 6장 내용 보면 신기하죠. 이 간신들이 다니엘이 이렇게 지금 너무 높은 위치에 왕궁에서 큰 높은 위치에 있으니까 그 밑에 다른 신하들이 시기를 했습니다. 시기를, 작전을 짰습니다. 우리가 왕한테 이렇게 작전을 짜가지고 다니엘을 요번 기회에 제거합시다. 그럽시다. 그래가지고 왕한테 가가지고 한 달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우상 앞에 절을 하는 자는 사자굴에 집어넣읍시다. 이러니까 왕이, 그때는 왕이 또 바뀌었어요. 다리오 왕으로 바뀌었는데 왕이 생각해 보니까 또 이렇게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있나, 신하들이 있나, 그렇게 해라. 그래가지고 한 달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우상 앞에 절을 하거나 섬기는 자는 사자굴에 집어넣는다 하는 법을 만들어서 왕의 도장을 딱 찍어가지고 전국으로 다 붙였습니다. 그 시대에는 왕의 도장을 찍으면은 왕도 그 법을 못 바꿔요. 왕도. 예. 그 다 전국에 그 조서에 도장이 찍혀서 전국적으로 다 붙였습니다. 그래서 6장 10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으로 올라가, 그 기도하는 방이 있습니다. 2층 방 윗방으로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의 기도의 특징 첫 번째 뭡니까? 계속해서 꾸준하게 기도를 했다 이거예요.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어려운 일이 있어도 기도하고 평안해도 기도하고 항상 기도했다 이겁니다. 우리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만 기도하지 말고 평상시에도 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해요. 9시, 12시, 오후 3시. 그리고 회교, 무슬림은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합니까? 5번씩 기도해요. 그 사람들은 일을 하다가도 사이렌 소리 왕 울리면 전체 다 막 예배당에 그 모스크에 가든지 아니면 그 있던 장소에서 머리를 숙이고 엉덩이를 들고 엎드려서 기도하는 걸 보면, 아이고 우리도 또 기도 열심히 해야 되겠네. 저 기도회가 지옥 갈 사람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도 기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에 하던 대로 꾸준히 항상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다니엘은 늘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다 이거예요. 예루살렘 쪽을 향하여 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 성전 쪽을 바라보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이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대화이기 때문에 일이 생길 때나 평안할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께 기도 생활 열심히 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합니다. 기도 열심히 합시다. 꾸준하게 기도합시다. 예. 숨을 날마다 계속 잘 쉬는 것처럼 기도를 꾸준하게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은 두 번째, 다니엘의 이 기도의 특징은 뭔고 하니 생명을 건 기도입니다. 생명을 건 기도. 기도하다 걸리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사자굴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생명을 걸고 내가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으면 죽으리이다. 생명을 걸고 기도했다 이게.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어찌 응답을 하지 않겠습니까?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요번 21일 동안 다니엘 기도회에 생명을 걸고 한번 기도해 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직장에서 당직을 선다든가 꼭 피치 못할 여건으로 교회를 못 오시면 스마트폰, 유튜브에 울산번영로교회를 치면 여기 상황이 그대로 나가요. 그 다음에 아니면 오륜교회 치든지 다니엘 기도를 치면은 그대로 8시부터 10시까지, 7시 반부터는 CCM 가수들이 찬양으로 이렇게 또 공연도 하고 찬양도 하고, 8시부터 이제 공식적으로 시작돼가 10시까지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 기도에 꼭 참석해서 요번에 한번 큰 은혜와 능력을 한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 걸고 다니엘은 기도했습니다. 그 다음 다니엘은 세 번째 겸손하게 무릎 꿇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는 특별히 다니엘은 따라하십시다. 감사 기도를 했다. 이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이것이, 아니 기도하다 걸리면 사자굴에 떨어지는데 뭐가 감사합니까? 감사하기를. 우리 같으면 시간을 바꿔놓고 하든지 문을 걸어 잠궈놓고 못 보게 잠궈놓고 하든지 그래 할 텐데, 세상에 다니엘은 문을 활짝 열어놓고 하던 장소에서 하던 시간에 그대로 생명 걸고 기도하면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야, 정말 수준 높은 기도네. 세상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으면 뭐라 한다 그랬습니까? 아따 오늘 재수 좋다. 또 어려운 일이 생기면 뭐라 그래요? 재수에 오미 붙었다. 오미 붙었다. 그리고 교회 나오는 새 가족들, 처음에 교회 나오는 분들은 좋은 일이 있으면 아이고 내가 교회 나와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으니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어려운 일이 생기면 예수 믿어도 별 수 없네, 불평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다니엘처럼 믿음이 성숙해 올라가 있는 성도는 어려운 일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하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부터 하고 본다. 감사부터. 빌립보서 기쁨의 서신. 빌립보서는 기쁨과 감사가 많이 나와요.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거리가 있는데 감사 기도를 올리라는 거예요. 7절을 보시면은 응답이 바로 떨어져요. 그리하면 다 같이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지켜주신대요. 생각도 지켜주시고 마음도 지켜주시고, 그러면 할 수 있다는 용기가 생기고 비전이 생기고, 그래도 그대로 나가면 문제 다 해결되고 전화위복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하십시다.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이다. 고난이 다가왔습니다. 염려거리가 다가왔습니다. 근데 염려거리, 고난은 가면을 싹 쓰고 무섭게 해가지고 다가와요. 근데 기도하고 감사하면 가면이 확 벗겨져 버려. 축복과 은혜로 다가온다 이거예요. 예. 이제 다니엘은 하나님, 기도하다 걸리면 사자굴에 떨어집니다. 사자굴에 떨어져서 사자의 밥이 되면 순교자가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으로 죽지 않고 나오면 하나님의 기적이 또 나타나게 되니 감사합니다. 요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여하튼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를 했다 이거예요. 그랬더니 사자들이 잡아먹지를 않아요. 그래서 따뜻하게 하룻밤 잘 자고 나왔어요. 얼마 아주 그냥. 그런데 6장 말씀에 보시면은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너무 사랑했거든요. 아주 그냥 아끼고 사랑하는 신하였어요. 그 간신들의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그런 법을 만들어가지고 자기 충성된 신하들인 줄 알고 법을 만들어 도장 찍어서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제 사자굴에 떨어졌는데 이 다리오 왕이 밤새도록 걱정하느라고 잠도 못 자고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6장 19절, 18절, 18절부터 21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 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 하옵소서. 22절까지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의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렇게 왕이 잠을 못 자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왕이 안타까워하고 그리고 무덤 앞에 와서 슬피 슬피 부르짖어, 슬피 소리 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슬피 부르짖었다는 것은 죽었을 거다 아무래도.
혹시 한번 살아있나 물어보자, 그런 뜻이 아니에요? 슬피 소리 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왕이 말이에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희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었느냐, 살았느냐 하니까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소 살았네. 세상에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서 입을 봉해서 다니엘 죽지 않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영육간에 모두 다 강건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크게 올려드리며 교회와 후손들과 민족을 위하여 기도 많이 하시고 건강하며 장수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다니엘에게 어려웠던 이런 문제들 기도할 때 해결된 것처럼 지금 성도님들 가정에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까? 기도할 때 그 문제들이 다 아름답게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크게 하겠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거예요. 예, 그리고 하나님의 종을, 기도하는 종들을 공격했던 간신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간신들은 절단났습니다. 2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숴드렸더라. 뼈까지도 그냥 다 부숴드렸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25절 이하에 보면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이 올라가는지 28절 마지막 이 다니엘이 다리오의 왕 시대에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예, 다니엘은 우리나라 보통 총리를 보면 큰 문제가 있으면 총리 6개월 만에 총리를 확 갈아, 1년 만에 총리를 확 바꿔. 근데 다니엘은 총리로서 느부갓네살 왕, 다리오 왕, 고레스 왕 등등 여러 왕들은 바뀌어도 총리는 그대로 총리로서 나라를 다스리고 그래 했습니다. 다니엘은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어려움이 왔지만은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지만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더니 기도의 용사가 되어 문제는 해결받고 그때그때마다 다니엘은 더 존귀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남은 생에 살아가면서 때에 따라 어떤 염려거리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열심히 작정해서 기도하고 합심하여 기도해서 모든 문제 해결받고 더 존귀하게 쓰임받고 형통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니엘은 어려운 고비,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친구들하고 합심기도하고 또한 감사기도하고 생명을 걸고 기도하고 해서 아버지 기적을 체험하는 아버지 축복을 받게 되었고 형통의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아버지 다니엘처럼 늘 꾸준히 기도하고 생명 걸고 기도하고 겸손하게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해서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11월 1일부터 21일까지 다니엘 기도회가 열리겠사오니 많은 성도들이 함께 참석하여 은혜 받고 새 힘 얻고 기적을 체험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